네, 윤석열 검찰의 고발사주 선거공작 의혹과 관련하여 김웅 의원이 거짓으로 덮으려 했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김웅 의원과 제보자의 통화 내용이 공개된 데 충격적입니다. 김웅 의원은 조성은 씨에게 고발장을 우리가 만들어서 보내주겠다. 대검이 억지로 받은 것처럼 해라. 내가 대검에 얘기해 놓겠다. 서울 남부지검으로 가라. 대검에 접수시켜라. 난 쏙 빠져야 한다. 접수되면 얘기해 놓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 김웅 의원이 단순히 전달만 하는 역할을 넘어 적극적으로 계획하고 지시를 한 것이 명확해 보입니다. 특히 서울 남부지검을 언급했는데 당시 남부지검장은 어, 김웅 의원과 고등학교 동문인 송삼현 지검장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지시해놓고 제보가 많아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변명한 것은 범죄자의 새빨간 거짓말에 불과했습니다. 수사의 방향을 흐리고 국민을 속이는 피의자 김웅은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고 강도 높은 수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한편 우리라고 지칭한 표현에서 볼 수 있듯이 고발사주 사건은 단순한 김웅 의원의 개인적인 일탈 사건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윤석열 후보와 무관하게 진행될 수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 상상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이는 명백히 검찰의 정치 개입 사건, 선거 개입 사건이고 윤석열의 대검이 국민의힘을 이용해 쿠데타를 하려고 한 사건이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 윤석열은 후배 검사들에게 대장동 사건에 대해 이따위로 수사하나라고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그동안 그따위로 수사한 전직 검찰총장의 입에서 나올 소리가 아닙니다. 구체적 혐의가 없어도 사람 정해놓고 일단 수사부터 하고 보자는 식으로, 식으로 검사 생활을 했다는 게 여실히 드러납니다. 혹시 그동안 했던 수사도 무속인 지휘를 받아서 한 것은 아닌지 궁금합니다. 표적수사, 기우제식 수사, 보복수사, 제 식구 감싸기, 검찰권 남용에 선거 개입, 고발사주 의혹까지 검찰이 할 수 있는 나쁜 짓은 다 보여준 전직 검찰총장은 이제 그만 검찰 역사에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진짜 호통은 국민들과 검찰권 남용 피해자들이 윤석열 후보에게 쳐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한편 윤석열 후보자의 가족과 관련한 이슈와 의혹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대해 해당 사건의 관련자가 구속됐습니다. 해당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하여 김건희 씨는 자금을 제공한 이른바 전주로서 특혜성 증권거래를 통해 차익을 누렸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의 장모 최 씨가 양평군에서 특혜성 개발 사업으로 막대한 이익을 얻었다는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비슷한 시기 부인은 특혜성 또는 뇌물성 증권거래를 통한 차익을 얻고 있었던 셈입니다. 부동산과 주식 등 정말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김건희 씨 이력서에 허위 사실을 기재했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학력부터 근무 이력까지 모든 것이 거짓입니다. 자원봉사 표창장 하나로 칠십여 곳 압수수색을 하고 나라를 뒤집어 놓았던 윤석열 전 총장도 같은 방식으로 수사를 받아봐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안에 또 다른 투자의 귀재가 있습니다. 어, 워렌 버핏도 울고 갈 정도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중력에 의해 빛이 휘어지는 걸 설명했지만 이분은 권력으로 도로를 휘어지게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삼천팔백만 원으로 구입한 토지를 추정가치 육백사십억 원의 토지로 만들어 무려 천팔백 배의 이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되는 김기현 원내대표입니다. 김기현 원내대표는 시세가 오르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구입한 가격 그대로 되파십시오. 혹시라도 양도차익이 생긴다면 좋은 곳에 쓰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변명의 진정성을 믿어주겠습니다. 도로를 휘어지게 하는 과정에서 김 원내대표의 지역구인 남구을을 물려받은 당시 박맹우 시장과의 유착 의혹이 불거지는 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의문입니다. 추석 전 곽상도 아들 오십억을 알고도 뻔뻔하게 모르는 척했던 것에 비추어 보면 지금 하는 변명은 모두 거짓으로 들립니다. 국민들이 김기현 원내대표를 땅기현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무겁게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